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블리블리 송블리 송가인이여라! 감사합니다. 와, 오늘 정말 2층까지 꽉 찰 정도로 정말 많이 오셨는데 가인이 보려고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이곳은 제가 정말 불과 1년 전만 해도 무명 시절에 항상 여기 감독님께서 불러주셔가지고 항상 매번 정말 그냥 무대에 섰던 정말 자리인데요. 정말 이렇게 항상 불러주셔서 항상 감사한 마음이 있었는데 또 이렇게 많이 이렇게 성공을 하고 나서 이렇게 다시 찾아오니까 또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정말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마치 하늘에서 흰 눈이 내린 것처럼 이렇게 또 무대를 장식해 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앵콜이에요? 여러분 즐거우세요? 와, 정말 열기가 뜨거운데요. 제가 앵콜을 안 하고 갈 수가 없겠네요. <laughs> 그런데 정말 제가 무명 시절에 행사 다닌 곳 중에서 여기 청주가 정말 반응이 최고였던 것 같아요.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요. 작년에도 무명 시절에 왔을 때도 이렇게 똑같이 호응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여기 무대가 정말 잊지 못할 무대였거든요. 오늘도 이렇게 어김없이 박수 쳐주시고 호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